선크림부터 신상입니다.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내 머리가 난리지? 머리가 안 감은 게 티가 너무 많이 나네? <laughs> 선크림부터 발라줄게요. 선크림은 요거 사용해줄 거예요. 로레알 파리에서 이번에 세 가지 타입으로 선크림이 출시가 됐거든요. 하나는 Bright and Clear, 하나는 Matte and Fresh, 하나는 Correct and Protect. 우선 세 가지 제형부터 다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되게 맑은 피부 윤기, 그리고 우리 피부톤과 비슷한 그런 제품이다 보니까 사실상 많은 이렇게 롤링을 안 해줘도 좀 빠르게 correcting이 되는, 근데 그 correcting의 기준이 컬러 correcting 이런 느낌보다도 그냥 한번 톤을 잡아주는 살구빛으로. 그리고 두 번째 브라이트, 확실히 밝죠. 근데 이렇게 피부톤이랑 확 차이나게 밝다 보니까 좀 롤링을 많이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선크림이라는 제형 자체가 이렇게 촉촉하게 이렇게 남아있는 게 아니라 살짝 수분감이 날아가면서 탁 픽싱이 돼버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롤링을 잘 안 해주거나 아니면은 요런데 끼임이나 뭉침이 발생하면은 그게 그대로 유지가 돼서 베이스 할 때도 밀리거나 뭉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세 번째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제형, 터치를 많이 안 해도 차차차차착 발려요. 얘는 진짜 데일리 선크림으로 제가 너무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언니, 저는 선크림 안 바르는 게 피부 표현이 더 예쁘게 되는 것 같아요 하셨던 분들 얘 한번 써보세요. 얘는 베이스를 전혀 해치지 않아요. 그리고 진짜 너무 가볍게 발려서 선크림 바르기 귀찮아하셨던 분들도 매일매일 바를 수 있을 것 같아 하실 정도로 제형이 진짜 진짜 잘 나왔어요. 자, 여러분 얼마나 가볍게 발리는지. 선크림은 요 정도. 이건 사실 뭐 나눠서 발라도 되고 한 곳 한 곳씩 완성해가면서 발라도 되고 딱히 이렇게 바르는 순서가 중요하진 않아요. 제가 말했죠. 바르기 진짜 너무 편하다고. 무겁지가 않아. 김이 생기기 쉬운 부분에. 아, 그리고 여러분 이거 눈 시림 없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눈 막 바르죠. 시림이 전혀 없습니다. 하면서 막 울고. <laughs> 하면서 막 울어. <laughs> 시림이 전혀 없어요. 아, 왜냐면은 제가 옛날에 선크림 눈 쪽에 발라가지고 눈물이 되게 많이 났던 적이 있거든요. 진짜 시린 거는 정말 정말 시려요. 진짜 거의 물파스 바른 것 같아. 그냥 산뜻해. 끈적임? 이런 거 없습니다. 이거 진짜 좋다는 얘기 주변에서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를 갖고 있는 제품입니다. 더샘 커버 퍼펙션 컨실러 쿠션. 아, 근데 디자인 너무 예쁘게 나왔다. 컬러를 한번 볼게요. 왼쪽이 일 점 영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이 일 점 오입니다. 좀 컬러가 아쉽다. 왜냐면은 이 두 가지 컬러가 좀 차이가 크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조금 살구빛 상아색 그런 느낌이고 얘는 베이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쿨 톤 분들이 쓰기 좋은 한 이십 호 같은 느낌이고 이거는 웜 톤 분들이 쓰기 좋은 한 이십이 호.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를 섞어서 한번 발라볼까요? 처음으로는 일 점 오를 바르고 안쪽에는 일 점 영을 발라볼게요.
확실히 옐로우 톤이 도니까 제가 여기가 좀 되게 붉었거든요? 그 붉은 느낌을 되게 잘 잡아주네. 되게 되게 얇아요. 근데 차곡차곡 되게 잘 올라가요. 음, 모공 커버도 굉장히 잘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그 구멍 하나 없이 되게 매끈하게 표현됐어요. 보송하게 파우더가 탁탁탁 쌓인 것처럼 뽀송뽀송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니라요. 엄청 매끈하게 여기가 탁 커버가 됐어. 그리고 더 좋은 건 뭐냐면 이렇게 내가 문질렀을 때 자국이나 지워지는 게 진짜 덜해요. 우리 이렇게 마스크 쓰니까 이런 부분들 지금 제가 진짜 되는 거거든요. 근데 다만 촉촉한 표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얘가 조금은 건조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더 커버가 필요하신 분들은 계속 레이어해서 바르실 거잖아요. 그것도 한번 테스트해보기 위해 일 번 클리어 베이지를 여기 안쪽에만 한번 발라볼게요. 아니 어떻게 근데 베이스가 이렇게 차곡차곡차곡 잘 올라가지? 무슨 도자기 발라놓은 것처럼 차곡차곡차곡 되게 잘 올라가요. 아, 한 번 발랐을 땐 좋았는데 이게 진짜 시간이 지나니까 아무래도 매트 쿠션이잖아요. 처음에 제가 발랐을 때는 이 눈 밑에 뭉침이나 끼임이 보이진 않았거든요. 근데 제가 두 번째 한번 위에 얹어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확실히 밑에가 좀 뭉치네. 그리고 코 쪽도 처음에가 훨씬 더 표현이 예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가능하면 재터치를 여러 번 하지 말아라. 최대한 빠르고 완벽하게 끝내라. 어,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처럼 눈 밑에 조금 뭉침이 발생했다 하면은 클라뷰 클렌징 패드 요럴 때도 굉장히 좋아요. 이게 굉장히 촉촉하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그냥 살짝살짝 지워요. 특히 픽싱되는 쿠션이 뭉쳤다, 갈라졌다, 어떻게 살릴 수가 없습니다. 크림을 이렇게 살짝 이런 식으로. 그래서 더샘 좋다는 거예요? 안 좋다는 거예요? <laughs> 제 기준 산뜻하고 얇고 커버력 어느 정도 있는 쿠션을 원한다 하시면은 저는 완전 추천이에요. 좋아요. 근데 대신 얘가 건조한 쿠션은 맞다는 점, 컬러가 좀 애매하다는 점, 수정은 제가 한 번 더 테스트를 해봐야지 알겠다는 점, 그렇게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가지고 온 섀도우 팔레트, 이것도 신상입니다. 제가 이 브랜드 섀도우 팔레트를 굉장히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또 이 섀도우 팔레트 구성 중에도 이 구성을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구성이 두 컬러나 출시가 된 거예요. 그래서 바로 구매한 제품, 바로 홀리카홀리카 마이 페이브 파이브 아이 팔레트 제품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니 홀리카가 구구 구성도 있는데 나는 이게 진짜 좋더라. 그냥 쓰기도 너무 편하고 컬러 구성도 항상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제가 이거 진짜 좋아해요. 제가 홀리카홀리카의 역사를 갖고 왔거든요. 근데 제가 이 중에서도 이 팔레트들을 진짜 좋아했어요. 요렇게 이게 진짜 제 최애 팔레트들이거든요. 홀리카가 진짜 잘하는 게 음영 컬러랑 약간 펄감이 차글차글차글하게 있는 매트 섀도우, 그리고 펄, 펄 잘해요.
자글자글한 펄도 잘하는데 애교살 이렇게 바르는 쉬머 펄 같은 거 있죠? 그런 걸 또 홀리카가 잘하거든요. 근데 그거의 집합체. 근데 특히 이 팔레트 같은 경우에는 음영 컬러를 굉장히 잘 냈어요. 실제로 눈에 올렸을 때 굉장히 그윽그윽하고 컬러감 발색도 굉장히 잘 되는 이거 진짜 좋아했고, 그리고 이거 사실 내 최애는 이거야. 홀리카홀리카 머추어 피치. 제가 이걸 되게 좋아했던 이유가 피치 피치한 색감이 너무 예뻐서거든요. 근데 이번에 피치를 대놓고 내신 거예요. 이 두 개가 좀 비슷하긴 한데 제 활용도가 높은 건 이거예요. 여긴 너무 좀 중간에 튀는 컬러들이 들어있죠. 이거예요. 이게 진짜 완벽한 팔레트가 나온 거야. 하, 미쳤다. 펄감도 너무 예뻐. 근데 여기다가 또 cool tone, cool tone들을 위한 팔레트도 이렇게 출시를 했습니다. 아, 진짜 이것도 너무 예쁜 거야. 여기 중간에 제가 아까 말한 거 있죠? 자글자글한 거에 매트 조합. 하, 이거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지금 너무 고민이에요. 사실 육안으로 봤을 때는 이게 훨씬 예쁘거든요. 이게 훨씬 예쁜데 오늘 할 메이크업에는 뭔가 얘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어떻게 하지? <laughs> 이쪽에 좀 많이 마음이 가 있는 상태입니다. 음, 왜냐면 블러셔랑 이런 거를 제가 이 조합으로 준비를 해놨어가지고 얘는 제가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알겠죠? 자, 메이크업을 해주도록 할게요. 먼저 이렇게 좀 어두운 컬러 있죠? 요거 두 개를 믹스를 해가지고 눈썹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눈썹을 이렇게 정리를 샤샤샤. 어, 신나. 어, 신나. 예쁜 팔레트로 메이크업 할 생각하니까 신나. 먼저 열 번째 섀도우를 사용해가지고 오늘은 좀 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꼬리는 마지막 컬러를 사용해서 안쪽도 채워줍니다. 튼튼한 브러쉬를 열 번째 섀도우 살짝 붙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전체 이렇게 한번 섀도우로 여러분들 눈썹 그릴 때는 꼭 브로우 카라를 해주셔야 돼요. 어퓨 본투비 매드프루프 브로우 카라 옐로우 브라운. 되게 밝거든요. 이런 느낌. 되게 밝아요. 눈썹 컬러를 바꿔줄 건데 이렇게 눈썹이랑 차이가 많이 나는 브로우 카라를 사용할 때는 많이 터치를 해야 돼요. 근데 그러다 보면 뭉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최대한 양을 많이 덜어주고 이렇게 손등에다가도 한번 돌돌돌돌 해준 다음에 시작도 한 중간부터 눈썹 반대 방향으로 하는 거는 어느 정도 양이 덜어진 후에 확실히 이렇게 바꿔준 거랑 안 바꿔준 거랑 차이가 확 나죠? 너에게 가는 중. 첫 번째 섀도우를 사용해가지고 굉장히 밝아요. 굉장히. 근데 또 요런 거는 너무 많이 바르면은 텁텁하게 올라가요. 양을 좀 많이 덜어줘. 눈에다가 알려주는 거죠. 오늘 너는 살짝 밝은 딸기 우유빛의 메이크업을 할 거야. 약간 파우더 처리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 총알 브러쉬를 사용해서 두 번째 컬러, 살짝 성숙한 라벤더 빛이 도는 이 컬러를 쌍꺼풀 라인에. 오, 이 컬러 너무 매력적이다. 봄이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번에는 열 번째 섀도우랑 두 번째 섀도우를 살짝살짝씩만 섞어가지고 이쪽에다가 이렇게 약간의 붉은 느낌을 더해주세요. 두 번째랑 다섯 번째랑 살짝 섞었거든요. 눈을 떴을 때 살짝살짝 이 부분 있죠? 여기까지도 살짝 올라오게끔. 중앙에는 여덟 번째 섀도우를 이렇게 납작한 브러쉬 있죠? 여기다 묻혀가지고 위로 올라와 줄게요. 중앙 부분. 빛나죠? 위아래가 이렇게 그랑그랑하게끔. 그리고 아홉 번째랑 열 번째랑 살짝 섞어가지고 애교살 라인. 요렇게롬, 요렇게롬 뷰러를 해줬고요. 그리고 여기서 하면 좋은 거 하나. 제가 오늘은 조금 앞에 있는 쌍꺼풀을 강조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홀리카홀리카 쌍테라이너 요거를 사용해가지고 저는 안쪽에서부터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여기서 딱 끝나는 쌍꺼풀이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살짝만, 아주 살짝만 더 끝까지 이어주고 이 앞쪽은 여기서 살짝만 이런 식으로. 어, 괜찮다, 괜찮다. 그쵸? 조금 빼주고 이런 식으로 쌍꺼풀을 한번 싹 잡아줍니다. 얇은 총알 브러쉬 있죠? 일곱 번째 컬러를 살짝 열 번째랑 섞어가지고 묻혀주세요. 그 다음에 요거 라인 있죠? 요거 라인을 따라서 살살살 살살살 그리고 약간 얘가 라인은 하트 퍼센트 도트 온 무드 젤 라이너 내추럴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가지고 안에 점막을 채워줄게요. 이거 굉장히 부드럽게 잘 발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한번 라인을 쓱 가볍게 쓱 한번 그려줍니다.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서 이렇게 눈을 떴을 때 얘가 살짝 살짝 이렇게 아래로 살짝 내려오게끔. 마스카라도 신상을 사용해 줄 거예요. 바로 메이블린뉴욕 코로솔. 굉장히 총알 모양 같죠? 약간 우주선, 로켓 발사 같은 느낌? 간격이 제가 딱 좋아하는, 너무 촘촘하면 뭉치듯이 발리거든요. 이 정도 이렇게 딱 간격이 있으면 뭉치지 않고 굉장히 잘 발려요. 요즘은 굉장히 얇게 나오잖아요, 솔이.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 대세다 보니까. 근데 이거는 요 근래 출시된 마스카라들 중 되게 도톰한 것 같아요. 섬유질이 눈에 안 보여서 그런 건 좋긴 하다. 언더는 중앙만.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한 다음에 머리랑 렌즈를 끼고 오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제가 뽀글뽀글 머리를 볶아봤습니다. <laughs> 그리고 나머지 단계들을 하나씩 추가해주도록 할게요. 먼저 쉐딩. 쉐딩은 페리페라 헤이즐 그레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오늘은 이 윗부분은 안 하고요. 중앙부터 끝까지만. 아 근데 저는 조금 얼굴이 약간 건조한 편이잖아요. 더샘 쿠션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들기는 하네요. 음, 픽싱 쿠션이어가지고. 근데 건조하진 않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피부 자체가 건조하면 저는 막 이렇게 들뜨거든요. 그런 거는 없어서 잡아주기만 딱 하는 것 같은? 요거를 이제 건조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죠. 위에를 이렇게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일명 약간 다람쥐 코같이 표현되는, 오늘 약간 머리가 이렇게 좀 빠글빠글 하잖아요. 그럴 땐 사실 여기를 굳이 이렇게 세게 안 쳐도 되거든요. 왜냐면 여기 이렇게 어차피 가려지니까. 포인트는 여기예요. 여기. 이렇게 거울을 정면에서 딱 봤을 때 V처럼 보이려면 어디까지 깎아야 하는지 이런 식으로 우선 이렇게 포인트를 그려주세요. 이렇게 티나게끔. 그 다음에 얘를 사용해가지고 밑에를 쳐주는 거예요. 밑에를. 그럼 여기 턱 끝이 조금 뾰족해 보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laughs> 블러셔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투쿨포스쿨 체리 스퀴즈라는 컬러입니다. 어떤 컬러냐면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굉장히 상콤상콤한 봄이랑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핑크 컬러예요. 근데 젤리 블러셔는 제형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약간 쫀득하게 발리는데 마무리는 거의 파우더한 것 같이 그렇게 샥 입혀지는. 근데 파우더 블러셔 같은 경우에는 위에 얹으면 얹을수록 약간 그 파우더 입자라고 해야 되나? 그 가루에 좀 텁텁한 그런 게 좀 표현이 되잖아요. 그리고 플러스로 솜털이 있다 보니까 그 위에 좀 이렇게 뭉치듯이 얹힌단 말이에요. 근데 젤리 블러셔는 바를 때는 마치 크림 블러셔를 바르는 것처럼 밀착돼서 정말 얇게 얇게 올라가는데 마무리는 보송하게 연출이 돼서 정말 정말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입니다. 이거는 무슨 컬러가 예쁘다라고 말하기가 좀 애매해요. 다 예쁘거든. 음. 그래서 오늘은 얘를 사용해 줄 건데요. 중요한 건 양 조절. 양 조절을 해가지고 음, 컬러 너무 예뻐. 이런 식으로. 봄이 왔다. 저는 볼터치 진하게 한 게 어울리는 분들 너무 부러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안 어울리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볼터치를 거의 주인공으로 하는 메이크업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리고 저 자체가 아이 메이크업에 컬러 얹는 걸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사실 볼까지 너무 진해지면은 메이크업이 좀 촌스러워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볼을 가능하면 엄청 많이 이렇게 포인트 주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너무 컬러가 예뻐서 자꾸 얹게 돼. 이렇게 해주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게 있죠. 이렇게 두 개를 살살살살살 섞은 다음에 경계선을 한번 이렇게 정리해주는 거예요. 아무래도 이렇게 포트 타입은 한 곳에 조금 많은 양이 발릴 수 있기 때문에 얼룩덜룩해 보일 수 있는 그런 아쉬운 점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점은 내가 쓰는 섀도우 팔레트 안에서 좀 비슷한 컬러, 연한 컬러면 훨씬 좋아요. 연한 컬러를 이렇게 위에다가 이런 식으로 얹어주면은 경계선이 굉장히 잘 펴집니다. 오늘 살짝 입꼬리가 조금 올라간 그런 메이크업을 하고 싶거든요. 이거는 더샘 퍼펙션 컨실러 펜슬 일 점 오, 되게 단단한 펜슬 타입의 컨실러예요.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해서 이 라인을 한번 싹 그려줄게요. 왜냐면 컨실러 펜슬 같은 경우에는 지워지니까. 그래서 라인을 이렇게 가이드라인 따고, 첫 번째 컬러는 사구구 컬러, 약간 로즈빛 같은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 근데 이거를 또 블렌딩해서 이렇게 바르면은 굉장히 또 연한 느낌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그리고 안쪽에 포인트를 줄 컬러는 삼구구 컬러, 굉장히 쨍한 핑크예요. 근데 얘도 똑같이 블렌딩을 해주면은 요런 식으로도 표현을 할 수가 있는. 음, 요런 식으로 해주고 진한 컬러를 사용해 줄 거예요. 립스틱 본통을 전체 이렇게 톡톡톡 두들겨주세요. 메이블린 뉴욕이 이럴 때 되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톡톡톡 두들기는 용. 컬러 너무 예쁘죠? 팔땡이를 올려줄 거예요. 팔땡이를 뭐를 쓸 거냐면 디어달리아 뮤즈 컬러, 굉장히 핑크핑크한 요런 글리터를 언더에 올려줄 겁니다. 사실 원래는 안 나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메이크업이 너무 잘 된 것 같은 거야. <laughs> 머리도 뭔가 풀기가 조금 아까운 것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오빠한테 연락을 하니까 오빠가 저녁을 같이 먹자고 하네요. 그래서 픽서를 뿌려줄게요. <laughs> 원래 자려고 했는데 픽서를 뿌려줄게요. 음, 이렇게 뿌려주면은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끝!
Ever since I was born, been a spring flower's daughter. Hibernate till it's warm and the snow melts to water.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신상템을 활용한 메이크업 완성해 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아, 오랜만에 아주 마음에 들어요. 아주 아주 제가 원하던 대로 딱 메이크업이 나온 것 같아요. 메이크업 하기 전에 항상 기획을 하거든요. 어떤 컨셉으로 어떤 포인트를 주고 막 이런 것들을 좀 미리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메이크업을 진행을 해요. 근데 어, 그 포인트들이 굉장히 잘 녹아난 것 같습니다. <laughs> 주인이 만족하는 메이크업 완성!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유익하고 신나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Whisper of new beginnings.
안녕!
The steady humming of bees, daisies I wear like earrings. But here comes a change, I can feel it inside. I see sun in the cloudless sky. So I open my windows and breathe in.